삼 학년 때인데 이 부산시 대표로 이제 음.
음.
열아홉 살 때죠.
아, 그렇습니까?
부산시 사단장을 했죠, 내가.
아, 아, 그때 당시 때.
그때부터 많이 설치죠. 거의 마지막은 이제 거기
그때는 저 계엄군 시절 아닙니까?
아니지, 아니지.
아닙니까? 아, 아, 그, 아, 그, 교령입니까?
그 내가 지나고 나서 학도호국단 같은 생기, 여는 결혼이지, 결혼. 학도호국단 시절 같으면 내가 안 해놓지.
아, 맞습니까? 예.
결혼할 때 이제 그거를 해놓고.
그리고 요, 요 강서 구부지에 대해서 좀, 예, 예, 예.
이 구직에 강서의 역사를 다시 써야 된다 하는 게 제 생각이었고요.
음, 음,
이 다른 구에 비해서 이런 부분이 낙후되기 때문에 이 강서구지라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우리 강서구의 문화의 위상을 올려야 된다는 게 내 생각이어서, 옛날에 이제 강서구가 개발 지역이기 때문에 강서 자연마을에 대한 기록을 다 남긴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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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 저도 안 그래도 저 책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 참 너무 상세하게 나와 있더라.
그렇죠. 이거는 문화원에서 다 사진반에서 찍은 겁니다.
예. 음, 음, 예, 예.
이게 이 전,
예, 예, 그, 그래, 예, 그래도 청장님이 의지, 의지죠. 이 책은, 책을 출판하려면 의지 없이 되면, 예, 음, 예.
이게 전부 종류별로 돈이 엄청 들었는데,
아, 이건 두고두고 나올 기록입니다.
그렇죠.
내가 안 그래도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거는 그리 뭐 이런 거를 남한테 내세울 것도 아니지만은 이게
예. 음. 아, 아, 이건 정말 잘했습니다. 이건 두고두고 우리, 예, 예.
그래서 이 사진은 지금은 찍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아마 구의 시리로 보관돼 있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예. 제가, 예, 예.
있으면 이게 다 필요하면 이런 거를 예산을 대해서 국민들한테 이런 거를 자랑할 필요가 있고,
예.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보다 우리 구청장님께서 저거 실제가 내가 <laughs> 높이 평가해 주고 싶어요.
그 이제 구지라든지 강서 자연마을 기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내가 나오고 나서도 머릿속에 많이 남죠.
음, 예. 음. 그러면 이제 이런 거는 밑에 창고에 너무 좀 지저분해서 다시 끄, 끄 어려운 거네요.
예, 그렇죠.
예.
밑에 가보면 사진 같은데 곰팡이가 피가지고 말리고 있어.
예, 그러니까 그래도 구청장 십이 년 그러면 자, 그리고 아까 저, 저, 그, 저, 저 가, 가족도 저, 저, 저 뭡니까? 그때 저거, 예, 예, 음,
이것도 그때 배수신 문화원장님 계실 때 이제 요 부분은 그 이순신 장군 부산 대첩에 대한 거를 한번 기록을 남기자 이래가지고 그때 이제 행사를 한 거죠.
예, 음, 어, 그렇죠, 예, 예, 음.
부산 대첩 뭐 대제봉행 이렇게 해가지고 그,
예, 저건 지금 전정문 우리 강문화 원장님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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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제의를 한 사람이 현 문화원장님이 제의를 해가지고 요거를 배수신 원장님이 이제 이거를 추진을 하셨죠. 내가 좀 도와주고 그런 거예요.
그렇죠, 예, 그리고, 그, 그럼 이제 저, 저는 이제,
요거는 이제 케이엔에서 원래 가족 마라톤을 많이 했잖아요.
음, 음,
그때 이제 우리, 우리 시장님하고 저하고 같이 기름 사진을 찍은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출발할 때 찍은 거고.
예,
요거는 이제 강서 프라이드 센터. 이거 다 반대를 한 거죠.
예, 그래, 예, 아,
그때 의회에서도 반대를 하고 했는데 내 고집에 얘가 약 삼백억 정도 예산을 들여가지고 덕도 초등학교를, 덕도 초등학교를 매입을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프라이드 센터 지은 거죠.
되죠. 음. 그래, 안 그래도 저 그때 평당에 백이십만 원이 지금은 뭐 이천만 됐단 말이 있더만.
<laughs> 그거는 내가 잘 모르겠고요.
아니, 그, 그, 아, 그, 그래. 참, 그때 당시 때에 학교 부지를 그때 그 평당 백이십만 원 게, 걔가지고 강서의 재산이 엄청 올렸던, 예, 아니, 제가 저도 연구하면서 그, 그건 좀 참 잘했다.
에, 에, 아, 그건 내가 잘 모르겠어요.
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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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요 사진은 그 우리 봉화산, 봉화산에 봉수대제 할 때 찍은 사진입니다.
예. 예.
그때 찍은 거고, 가덕도 연대산 봉수대제, 여기 봉화산 봉수대제, 이건 우리의 문화유산이니까 보존을 해야 된다고 내가 주장을 한 거죠.
아, 그렇습니다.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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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예, 예.
그때 매년 저는 산에 올라가서 대제를 올렸죠.
음, 그, 이게, 지금은 안 오갑니다. 안 오고, 그, 저, 동사무소, 뭐, 저, 그 앉아가지고, 대제 지내고, 지금 그래, 그래, 이년째 하고 있고, 청량 아예, 아예 오지도 않습니다.
아, 그렇게 합니다. 예. 아,
요번, 저번 두 번은 안 왔습니다. 안 오는데, 그, 예, 그리고 저 봉수대, 저기, 그, 저, 김부곤 우리 구의원께서 막 헬기로 그 공세가지고 만들고 그랬, 그랬다는 이야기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되지. 아, 뭐, 그, 뭐 그렇게 또 협조를 하셨겠죠.
아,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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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럼 여기 이제, 어, 다 그런 상이고.
요거는 다 뭐 그런 사진입니다.
그 뭐, 그리고 어떻습니까? 이제 지금 이제, 이제 자, 야, 야인이 돼 있는데, 그래도 참, 이, 이쪽 지역에 다 토백이 아닙니까? 뭐, 그, 뭐, 후학, 후학인들한테 또 후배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 한 말씀 하시죠.
그런데 이제 네. 구를 위해서 어쨌든 구의원이든 시의원이든 구청장이든 국회의원이든 하신 분들은 국회의원은 국가에 몸을 던져야 되고 구청장은 강서구에 몸을 던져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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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를 희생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지 않으면은 강서구에 백년 대계가 없습니다.
음.
어쨌든 구를 위해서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은 거기에 올인해서 모든 걸 다 버리고 일을 할 각오가 되어 있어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우리 구의원, 시의원, 구청장, 국회의원들이 강서에 정말 명품 도시가 될 수 있게끔 강서를 발전시켜 주기를 저는 원하고 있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